자녀들끼리 병원비 내주시잖아요. 그냥 주면 끝 아니야? 그렇지 않습니다. 이것에 대해서 소명하라고 시군구청, 부동산원, 국세청에서 연락이 올 수 있다는 겁니다. 전부 다 10억 원에 대해서 증여세 내세요라고 해버립니다. 아, 이 정도 금액은 괜찮지. 그런 경우 생각보다 없습니다. 현금을 줄지 뭐 부동산을 줄지 하나를 선택해야 된다 그러면 주라고 말씀을 드리는 편이죠. 증여를 좀 미리미리 해야 된다라고 어느 정도 인지하신 분들은 증여에 대한 고민을 이제 다음 단계로 넘어가시겠죠. 그러면 현금을 줄지 뭐 부동산을 줄지 뭐 이런 것들에 대한 구분을 좀 하실 거예요. 첫 번째로는 현금은 사실 바로 유동성이 확보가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자녀가 어떤 사업을 해보겠다, 아니면 나는 투자를 할 거야, 뭐 주식을 한다거나, 아니면 내가 원래 부동산을 살려고 했는데 자금이 부족해, 이런 상황이면 현금을 주는 게 그 목적상 아주 적합하겠죠. 단순히 세금만 보는 게 아니라 그 가족의, 그리고 그 부동산 형태나 그 자산 형태에 어떤 게 적합할 것인지 그것에 맞춰서 증여를 하는 게 가장 베스트인 거죠. 근데 이제 부동산을 주는 이유는 뭐냐면, 예전에는 부동산을 주는 이유가 이 수증자를 위해서 준다기보다는 증여자를 위해서 준 경우도 많았어요. 어떤 말이냐면 예전에 종합부동산세가 이제 과세가 좀 중과세로 아주 높은 세금을 부과됐었습니다. 2017년 8.2 대책부터 해서 그 다음에 쭉 많은 대책이 나오면서 종합부동산세에 대한 대책도 엄격해졌죠. 종합부동산세에 대한 중과세율도 엄청 셌었고요. 그래서 막 종합부동산세 몇 천만 원, 몇 억 내는 분들도 꽤 많았어요. 그러면 1억에 부담이 되는 분들은 종합부동산세가 결국은 주택 수에 따라서 중과세를 도입을 했었기 때문에 간단합니다. 나의 주택수를 줄이면 종합부동산세 1억씩 줄어드는 경우도 있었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죠? 허겁지겁 이걸 빨리 자녀에게 증여를 하는 겁니다. 독립된 세대인 자녀에게 분리해가지고 주택을 증여한 다음에 나의 종부세를 줄이는 거죠. 그러면 자녀에게 이번 참에 부의 이전도 해주면서 나의 세금도 줄이기 위해서 부동산을 주는 경우가 꽤 있었어요. 그러면은 지금 종합부동산세가 어느 정도 사라졌으니까 증여에 대한 비율도 많이 빠질 것이냐, 뭐 그렇게 보게 된다면 통계치로는 그 말이 맞습니다. 그래서 정말 통계치가 21년도에 비해서 22년도에는 많이 떨어지긴 했습니다. 예전에 2016년도부터 데이터를 보게 되면은 엄청나게 급격하게 증여가 상승했다가 살짝 빠진 정도, 요 정도밖에 수치가 많이 빠지진 않았어요. 어쨌든 증여는 지금도 왕성하게 증여를 하고 있다는 얘기인데, 그 이유는 뭐냐면 자녀가 이 주택을 산다는 게 거의 불가능에 가까워지니까 부모가 갖고 있던 주택을 그냥 한 채 주는 겁니다. 나의 세금을 빼기 위해서 주는 게 아니라 그냥 자녀가 독립된 생활을 영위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에서 이 주택을 증여하는 경우도 많고요. 근데 요즘에는 그 주택 증여도 있지만 이런 경우도 많아요. 이 상가나 사무용 부동산, 결국은 이제 비주거용 부동산이죠. 이 말 그대로 월세가 들어오는 수익이 있는 부동산을 주는 경우가 꽤 있는데, 그러면 고민이 될 겁니다. 임대부동산, 이게 임대소득을 좀 많이 벌 수 있는 부동산과 이게 사면은 자산가치가 미래에 많이 높아질 것 같아 라는 부동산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면 이 중에서 어떤 걸 주느냐, 물론 두 개 다 완성되어 있는 부동산을 줄 수도 있겠지만 그런 경우 생각보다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부동산은 가치가 너무 비싸요.
이게 막 몇십억 할 거니까 부담이 너무 클 수밖에 없겠죠. 그러니까 하나를 선택해야 된다 그러면 저는 주로 말씀드리는 게 이 자녀가 경제적 생활을 영위하고 있어서 유동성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그러니까 말 그대로 월세 소득이 굳이 필요 없다라면 자산 가치가 높아질 수 있는 부동산을 주라고 말씀을 드리는 편이죠. 그게 아니면 임대용 부동산을 줘서 유동성을 확보시켜 달라. 그러게 해서 어느 정도 자녀가 이제 소득을 만든 다음에 그걸 통해서 다른 부동산이나 다른 투자를 할 수 있게끔 세팅을 해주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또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다양한 변수들이 많다라는 거고, 주택 부분만을 해서 또 세부화 시켜보면 아파트와 단독주택이 있을 수도 있어요. 물론 거래가 일반적인 게 아파트가 많겠지만 이 아파트 같은 경우는 시가 개념이 너무 명확합니다. 상증세법상 이 시가라는 개념이 먼저 선순위고, 이 시가가 없었을 때 보충적 평가 방법을 쓰게 되어 있는데, 이 시가의 가장 대표적인 게 매매가액, 그다음에 매매 사례가액, 그다음에 감정가액, 수용가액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근데 아파트 같은 경우는 이 같은 세대에 앞동에서 내가 갖고 있는 84제곱미터가 뭐 10억에 팔렸다라고 하면 그 10억을 그냥 끌고 와서 시가를 쓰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파트는 시가가 너무 명확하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자녀에게 줄 때 부담이 좀 커질 수 있겠죠. 그 대신 자녀는 취득가액이 높아지니까 미래에 팔 때는 세금이 적게 낼 수도 있다는 거죠. 근데 단독주택 같은 경우는 뭐 다가구나 다세대도 마찬가지인데 웬만해서는 빌라촌이라고 하죠. 원룸촌이나 이런 데서는 나의 똑같은 원룸촌이지만 이 내가 가지고 있는 부동산과 옆에 부동산과는 사용 승인일도 다르고 형태도 다르고 호수도 개수도 다를 거예요. 그러니까 이 옆동에서 이게 얼마에 팔렸든 간에 상관없이 내 거에는 똑같은 가액을 대입할 수 없다라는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그 말은 뭐냐면 내가 자발적으로 이 시가에 해당하는 것 중에 매매가액, 매매 사례가액이 없잖아요. 수용 공매도 없죠. 그럼 딱 하나 있어요. 감정가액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감정평가를 하지 않는 이상에는 아주 그것보단 낮은 가액이죠. 기준시가, 이게 보충적 평가 방법 중에 하나인 공동주택 가격이나 개별주택 가격으로 증여를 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자녀에게 좀 더 저렴하게 증여를 해줄 수 있겠죠. 근데 문제는 뭐가 있냐면 취득가액이 낮아진다라는 거예요. 이게 원래 한 10억 정도인데 이 공동주택 가격이나 개별주택 가격은 대부분 60, 70%에 해당하니까 70%로 가져가면 7억에 이제 증여를 해주면 3억 원 정도의 증여를 낮게 낸 셈이잖아요. 근데 이게 무조건 좋은 건 아닙니다. 왜냐면 미래에 내가 팔 때 이게 12억에 팔았다 가정을 해보면 차액인 5억에 대해서 자녀한 양도소득세를 내야 돼요. 근데 여기서 또 하나 활용할 게 있죠. 독립된 세대가 1세대가 2년간 보유하고 있으면서 이 주택을 팔게 되면 어떻게 되죠? 1세대 1주택 비과세를 받게 됩니다. 양도소득세 비과세를 받는데 12억 원까지는 양도소득세가 0원이에요. 그러니까 이럴 때는 단독주택을 받을 땐 가액을 최대한 낮게 받고 미래에 팔 때 양도소득세는 비과세로 0원을 만들어서 팔게 되면 이 거래세금이 증여 때도 적게 내고 양도할 때도 적게 낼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에 대한 원칙을 줄 때부터 다 짜서 들어가야 조금이라도 절세를 할 수 있는 방안을 제대로 마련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런 아이디어를 못 짜내게 되면 여러분들 좀 고생하실 수 있어요. 그냥 주면 끝 아니야? 이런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단순하게 진행되는 게 아니라는 거 꼭 알고 계셔야 됩니다.
증여의 유사한 형태 중에 많이 믹스해서 쓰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첫 번째로 부담부 증여가 있고요. 그 다음에 다른 걸로 저가양수도가 있습니다. 좀 어려울 수 있는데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이 대부분의 주택에 채무가 없는 게 없습니다. 임대차 보증금이나 아니면 근저당권이 껴있죠. 그러니까 시가 10억 원의 부동산에 6억 원의 임대차 보증금이 있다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1억에 이제 자녀에게 넘기게 되면 이 6억 원은 유상이전이에요. 그러니까 너가 이거 다음에 임대차 보증금 너가 갚아란 얘기죠. 그러면 6억 원에 대해서는 아버지가 준다고 치면 아버지가 양도소득세를 내는 거고, 자녀는 6억 원을 뺀 순수 4억 원에 대해서만 증여세를 냅니다. 그러니까 증여세를 좀 부담을 적게 가져갈 수 있어요. 확실히 시뮬레이션 돌려보면 한 1억 이상 적게 가져갑니다. 그리고 양도소득세는 누가 내죠? 아버지가 내니까 세부담 당사자 측면에서도 자녀가 돈이 없고 대부분 아버지는 돈이 있을 거니까 아버지가 좀 대신 내줌으로 인해서 양도세를 어느 정도 분산시킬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참 유리한 조건이긴 한데 여기서 리스크가 뭐냐면 이렇게 6억 원의 채무를 넘겨주고 아버지가 이걸 몰래 갚는 거예요. 근데 이게 되게 단순하게 생각하시는데 이걸 채무 사후관리라고 합니다. 이건 국정감사에서도 나왔던 주제인데 이 6억 원에 대해서 자녀가 진짜 매년 갚는지 안 갚는지 매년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간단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아, 그럼 주고 내가 몰래 갚으면 되겠네. 몰래 갚다가 바로 걸리는 거예요, 여러분들. 어떻게 걸리냐? 그러면 6억 원에 이제 전세를 주고 있다가 아, 자녀가 약간 소득도 좀 생겼으면 좋겠어. 그럼 어떻게 하시죠, 여러분들? 반전세 하시잖아요. 3억 원에 뭐 150으로 바꾼다거나. 그러면 3억 원에 이 보증금이 줄어들었는데 이거 당신의 소득으로는 도저히 갚을 수 없는데 어떻게 갚았는지 소명하세요 라고 바로 날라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말 허투루 생각하시면 안 되고 1억에 추징당할 수 있다는 거 부담부증여 쪽에서 좀 조심하셨으면 좋겠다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저가 양수도는 간단합니다. 똑같이 10억 원의 주택이 있는데 자녀가 6억 원에 싸게 사는 거예요. 말 그대로 이제 원래 시가대로 사야 되는데 좀 싸게 사는 거죠. 그러면 아버지가 뭐 비과세를 받는다거나 하면은 어차피 6억 원의 양도세로 계산하는 게 아니라 10억으로 양도세 계산하니까 그런 이슈는 없어요. 근데 문제는 이게 아주 많이 세금을 줄일 수 있는 파격적인 조건인데 신고 자체를 허투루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싸게 파는 사람은 부당행위 계산 부인이라고 해서 아버지와 아들이 둘 다 세법적 적용을 받는데 아버지는 양도소득세를 그럼 실질적으로는 6억을 받았지만 이 시가는 10억 원이지 않습니까? 그러면 5%와 3억 원 이상 차이가 나면은 이거는 6억 원이 아니라 10억 원에 판 걸로 봐서 양도소득세 신고를 해라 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버지가 양도소득세 신고를 6억 원이 아니라 10억 원으로 신고를 하셔야 됩니다. 꼭. 이게 첫 번째. 두 번째로는 자녀는 싸게 샀잖아요. 싸게 샀을 때는 어떠냐면 이 정도의 차액을 증여세로 내야 돼요. 시가의 30%와 3억 원 중에 작은 금액을 빼줍니다. 그럼 10억 원짜리에서 6억 원을 줬고 시가의 30%와 3억 원이면 결국 3억 원이잖아요. 얼마죠? 1억 원이 남았죠. 그럼 1억 원을 증여재산 가액으로 봐서 거기에 대해서 증여세를 내야 되는데 이런 신고를 안 하는 거예요. 이 두 가지가 이제 핵심이고, 이 저가양수도의 가장 큰 핵심은 뭐냐면 6억 원에 샀다고 매매계약서를 썼는데 계좌로 돈 준 내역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계약서만 쓰면 되지 않을까? 라는 아주 간단하고 원시적인 생각을 하시는데, 이것에 대해서 소명하라고 시군구청, 부동산원, 그 다음에 국세청에서 연락이 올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실질적으로 돈 준 게 없네요. 그러면 전부 다 10억 원에 대해서 증여세 내세요라고 해버립니다. 그리고 그 증여세에 대한 가산세까지 붙을 수 있기 때문에 너무 간단하게 거래 형태를 그냥 매매로 매매계약서 쓰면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실질적인 그 당시의 날짜에 맞춰서 계좌이체 내역까지 있어야 된다는 점, 이런 것들을 꼭 유념하셔서 거래를 하셔야 됩니다. 사실 여기에 이제 더 많은 이제 컨설팅 기법들도 있지만 이 어쨌든 주의해야 될 사항들에 대해서 이런 것들을 실수를 많이 하셔서 추징 액수가 엄청 크게 나올 수 있으니까 이 부분들은 좀 꼭 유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상속이 펼쳐지면 10년간 계좌 내역 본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간단합니다. 아버지가 돌아가셨으면 아버지가 배우자랑 자녀들한테 계좌 이체한 내역을 10년치 거를 전부 다 sorting을 합니다. 그래서 전부 다 내역을 이제 출력을 하신 다음에 간단해요. 다 소명해 오세요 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반대 급부로 아들이 받았다고 치면 아들이 아버지한테 준 내역이 없으면 이거는 부자지간에 이 돈을 주고받은 일종의 차용 형태가 아니라 결국 순수하게 다 증여를 받은 걸로 봐서 그것에 따른 증여세가 다 나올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에 대한 계좌이체 내역은 정말 간단하고 단순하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너무 위험할 때도 많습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대신 받아서 어떤 업무를 했다라고 하면 그것에 대한 내역까지 전부 다 소명 내역을 좀 만드셔야 돼요. 가끔 아버지가 좀 힘들어서 아들아 너가 뭐 가족들한테 아니면 뭐 친척들한테 뭐 종중 비용이나 나머지 비용들에 대해 정산 좀 해라 뭐 이렇게 할 수도 있다라는 거죠. 가끔 이런 미스도 있으세요. 아버님이 이제 좀 힘들어서 성년 후견인이 됐다거나 뭐 자산 관리가 어려우셔서 예를 들어서 뭐 다가구 주택이나 빌라를 운영하고 계신데 그런 모든 월세를 아들 통장으로 받아버리는 경우가 있어요. 아들이 어차피 그걸 받아서 아버지 모시면서 생활비 치고 이럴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근데 계좌 내역으로 봤을 때는 어떻게 되냐면 아버지가 받아야 될 임대소득을 아들이 다 받은 거잖아요. 이걸 다 증여로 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진짜 간단하게 행정 편의상으로 이렇게 하는 게 맞지 않냐라고 하면서 다 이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라고 말씀을 하실 수 있겠지만 생각보다 그렇게 하는 사람들은 많지 않다라는 거. 이런 영상을 보시고 제발 지금 잘못하고 계셨으면 지금이라도 바꾸셔서 올바르게 좀 처리를 하셨으면 좋겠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병원비 쪽도 좀 말씀을 드려요. 아버지가 이제 요양병원에 입원하거나 그러면 자녀들끼리 십시일반 모아서 병원비 내주시잖아요. 그럼 거기까지는 대한민국 효사상 아주 좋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문제는 뭐냐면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아버지가 나한테 예전에 1억 줬는데 그걸 내가 병원비를 대신 내주면서 갚은 걸로 쳐야 되지 않냐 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면 받은 건 증여고요. 여러분들이 병원비 내주는 거는 이 상증세법상 적혀있는 비과세 항목인 병원비입니다. 그냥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인정을 안 해줄 수 있기 때문에 제발 이 내역들을 좀 잘 만드셔서 이 병원비를 대신 내주는 것보다는 여러분들이 아버지한테 돈을 드리고 아버지가 병원비를 지불할 수 있게끔 하는 것이 좀 더 명확하고 소명할 때 좀 긍정적으로 쓸 수 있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상속세 신고기한 6개월 동안 그런 것을 끊임없이 세무사님들과 이야기 나누면서 이 스토리를 기억하시면서 만들어야 돼요. 왜냐하면 상속세 세무조사 펼쳐지고 나서 그걸 부랴부랴 하시는 분들이 가끔 있는데, 그러면 그게 기억이 잘 안 날 수 있죠. 왜냐하면 기억을 더듬어 가야 되는 시간들이 꽤 필요할 텐데요. 그리고 상속세 세무조사를 되게 간단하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요. 이게 대부분 10주 정도 합니다. 그러니까 2달 반 동안 하는 조사이기 때문에 생각보다 많은 소명이 필요하고 계속 자료를 주고받는 내역들이 있기 때문에 정말 너무 간단하게 생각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계좌이체 내역이 너무 적은 금액이면 과세관청에서도 아, 이건 정말 생활비구나라고 넘어갈 수도 있어요. 근데 계속 반복적인 금액이 쌓였을 때 꽤 큰 금액이 된다라고 한다면 이거는 추징할 수도 있어요. 제 경험은 이런 경험도 있었어요. 5만 원짜리가 10년간 쌓여서 800만 원이어서 소명한 적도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금액에 대해서 간단하게 막 이런 생각을 하시면 안 돼요. 아, 이 정도 금액은 괜찮지 라는 거는 내가 기준점을 정하는 게 아니라 조사할 때 이 조사관님이 기준점을 정할 수 있기 때문에 좀 조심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현금을 인출해 가지고 준다라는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대부분 이제 이렇게 생각하세요. 그럼 현금 인출하고 그냥 내 거 통장에 넣으면 되지. 근데 그 날짜가 인출한 내역과 입금된 날짜들이 계속 반복적이고 지난간의 역사로 봤을 때 꼭 여기서 인출되고 10일 이내에 입금이 자녀한테 갑자기 입금이 된다라고 하면 의심을 살 수밖에 없겠죠. 근데 예를 들어서 그 자녀가 원래 월급이 들어오는 것 이외에 다른 소득은 없다라고 한다면 갑자기 100만 원, 200만 원 입금된다라고 하면 누가 봐도 약간 question mark가 생길 수밖에 없는 거죠. 상속세에 대한 세금이 부담이 엄청 크다라는 점은 개인적으로 무조건 나쁘다라고 볼 수는 없겠죠. 왜냐하면 국가 경제에 이 세금이 잘 쓰여진다라고 한다면. 근데 제가 생각하는 거는 이 상속세가 실현됐을 때 내는 세금으로 바뀌었으면 좋겠다라는 건 좀 진지하게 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건 실현되지 않은 것에 대해서 내가 세금을 내야 되는 거라서 세부담이 커질수록 일상생활 자체가 마비될 때가 꽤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에 대해서는 좀 어느 정도 조정이 좀 일어났으면 좋겠다. 그리고 두 번째로 뭐 그것까지 말하는 건 좀 너무 나가는 걸 수도 있겠지만 이 재산 축적을 하기 위해서도 피상속인은 세금을 이미 냈었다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지금의 자산가치는 지금 자산가치로 돌아가셨기 때문에 세금을 내야 된다는 원리는 있겠지만 공제액수를 좀 높여주거나 지금의 물가상승률에 맞춰서 세율표를 좀 한 번쯤은 과세표준의 범위를 넓혀준다거나 그런 건 좀 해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IT 산업과 반도체를 전체적으로 함께 볼 생각입니다. 왜냐하면 반도체는 IT 산업을 이루는 근간이고 핵심이 되기 때문에.
최근 서울에서는 물 들어왔을 때 노져야죠. 대형 평수 아파트 하나, 소형 하나, 상가 하나 바꿔도 돈이 남아.
이것만 아셔도 부동산의 가격 전망을 어느 정도 하실 수 있다.